앞뒤 좌우로 인사하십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주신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인생의 등대를 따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얼마 전에 한 가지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모가 모두 신앙생활을 할 때 그 가정의 자녀들 가운데 80%는 10대 이전에 함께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이 다 예수 믿으면 그 가정의 자녀들은 약 80% 이상의 자녀들이 10대 이전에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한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성인이 되기까지, 그 자녀들이 성인이 되기까지 구원의 확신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자녀가 48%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절반 정도도 못 미친다는 거예요. 그리고 청년이 되어서도 계속 신앙생활을 하겠다라고 응답을 한 사람은 52%, 겨우 절반 정도가 되더라는 거예요. 결론은 우리 자녀들 가운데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는 자녀들은 성인이 되자마자 교회를 다 떠나간다는 그런 결론입니다. 신앙을 버린다는 결론이에요. 그래서 미국의 청소년 사역자 스티브 인몬이라는 목사님이 계시는데요. 이 스티브 인몬이라는 목사님이 10대 자녀의 믿음을 위해 부모가 해야 할 일 가운데 가장 시급한 일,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뭐냐? 그것은 바로 부모의 신앙과 역할을 점검하는 일이다. 쉽게 말해서 부모가 자녀들의 신앙에 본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점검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신앙적인 영적인 길을 잃고 방황할 때 부모가 영적인 등대 역할을 해주는 것이 가장 시급한 일이다. 그렇게 스티브 인몬이라는 목사님이, 그러니까 10대들만을 중점적으로 목회하는 특수사역을 하시는 이 목사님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등대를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 등대가 어떤 역할을 하시는지 기억이 나십니까? 여러분, 등대는 낮에도 역할을 하고 밤에도 역할을 하는데, 낮에는 그 등대의 맨 상단에 칠해져 있는 그 페인팅 색깔로서 위치를 알려준다고 합니다. 밤에는 아주 강한 불빛을 비추어서 선박이나 또는 항공기의 안전을 알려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등대의 그 불빛 색깔은 세 가지라는 거예요. 주황색을 쓰고 흰색을 쓰고 녹색을 쓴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다른 등대들 또 보통 자연적인 빛 그런 것과 구별하기 위해서 비추는 방법도 또 색깔도 여러 가지로 달리해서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캄캄한 밤바다에서 등대를 바라보고 배들이 길을 잃지 않고 사고를 당하지 않도록 그 길잡이 역할을 등대가 해준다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도 등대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살아가는 삶의 인생에 그 신앙의 등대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 우리 부모들인 줄 믿습니다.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앞길이 캄캄하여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길을 걷고 있을 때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또 우리 자녀들의 삶 속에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등대가 될 만한 말씀을 보여주고 들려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이 본문의 말씀은 다윗이 쓴 시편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의 구원자가 되어 주셨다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은 수많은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를 정의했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이렇게 정의합니다. 시편 9장 9절로 10절에 보면 여호와는 피할 바위가 되시고 산성이 되시고 요새가 되셔서 그리고 자신은 그리로 피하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시편 27편에서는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 되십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다윗의 시편, 시편 23편은 다윗은 그 속에서 이런 놀라운 고백을 하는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고 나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자신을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시고 쉴만한 물가로 날마다 인도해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가지고 사망의 음침한 길로 향하는 자신을 바르게 인도해 주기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원수들의 목전에서 자신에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부어주셔서 자신의 잔이 넘치게 해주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실을 알고 있던 다윗이 오늘 본문 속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오늘 본문 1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다윗이 자신의 인생에 하나님이 전능한 하나님이 되시고 피할 바위가 되시기 때문에 나를 지켜달라는 그런 고백을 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주님께 피하겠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 자신이 피하는지 그 이유를 바로 그 아랫절 2절에서 이렇게 밝혀줍니다. 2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께 피하려고 하는 그 이유, 다윗이 하나님께 피하는 그 궁극적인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복의 근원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 여호와 하나님을 인생의 등대로, 인생의 피난처로 삼고 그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께로 다윗이 피한 이유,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이 자기 인생의 복의 근원이 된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복의 길이 여호와 하나님께만 있다라고 고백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복의 근원이 하나님밖에 없는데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의지하는 우매한 자들이 겪게 될 일을 다윗이 4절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하나님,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신을 따라가는 사람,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들이 도무지 복을 받아 누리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은 그들처럼 다른 신에게는 결코 예물을 드리거나 그 신을 섬기는 우매한 일은 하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다윗이 이제 복의 근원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자신의 삶 한가운데로 모시겠다고, 자신의 삶에 앞세우겠다고 그런 고백을 하는데 오늘 본문 8절 말씀입니다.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다윗이 말하기를 여호와 하나님을 항상 내 앞에 모시고 내가 하나님을 따라가겠다는 것 아닙니까? 쉽게 말해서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을 자신의 인생길 앞에 등대로 삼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대로, 하나님이 비춰주시는 그 빛을 따라서 일평생을 살아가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고백인지를 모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사실은 다윗이 하나님을 자신의 인생길 앞에 등대로 모실 때 어느 한순간에만, 위기의 순간에만, 캄캄할 때만 하나님을 등대로 모셨다는 것이 아닙니다. 일평생 다윗이 살아가는 그 삶의 여정 가운데 내내 하나님을 앞세우고 등대 삼고 그 하나님을 따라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항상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일평생을 살았다는 구체적인 증거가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사무엘상 24장에 등장하는 다윗이 사울을 피해 엔게디 광야의 동굴 속으로 숨어들었을 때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사울에게 큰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지만 사울에게 악신이 쓰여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 번 위기가 찾아올 때마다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로 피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엔게디 광야에 있는 동굴 속으로 숨어들었는데 여전히 사울과 그 수많은 군사들이 그 다윗을 쫓아 그 동굴 안까지 들어왔던 것입니다. 캄캄하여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밤을 그 안에서 동굴 속에서 샐 때 사울과 그 모든 군사들이 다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다윗이 사울의 그 겉옷 자락을 조금 베어서 증표로 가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쥐도 새도 모를 정도로 은밀하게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사울왕의 겉옷을 베었다는 그 일은 얼마든지 사울의 목숨을 취할 수도 있었다는 그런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 사울의 목숨을 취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무엘상 24장 5절에 보니까 다윗이 그 사울의 겉옷자락을 조금 베었던 그것만 가지고도 얼마나 마음이 힘들어하는지 괴로워하는지 사무엘상 24장 5절에서 이렇게 밝혀줍니다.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서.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이 허락해 주지 않은, 하나님이 안내해 주지 않은 그 일을 스스로 한 일에 대해서 평생 그 마음속에 괴로움을 가지고 죄책감을 가지고 살았던 것입니다. 바로 이런 모습 속에서 다윗이 하나님을 앞에 모신 삶을 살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일은 어떤 일에 있어도 스스로 결정하지 않고 스스로 그 일을 따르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앞세우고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따라가는 다윗의 삶이었습니다. 놀랍게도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살아갈 때, 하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갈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가? 이제 오늘 본문 속에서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따라갈 때 이렇게 이런 일들을 경험했다고 세 가지로 알려줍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을 모시고 앞세우고 하나님을 따라갈 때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서 읽은 8절 말씀 하반절에서 그 사실을 다윗이 증언해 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중요한 결정을 하시거나 아니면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을 때, 아니면 평상시에도 우리의 마음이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처럼 흔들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스스로 확신이 없어서 흔들릴 때도 있고 주변 사람들의 말 한마디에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원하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경험하는 그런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믿음이 흔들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목회자도 예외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한동안 기도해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응답을 받고 그 일을 진행을 함에도 상황이 뜻대로 펼쳐지지 않고 환경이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가지 않을 때 목회자도 심하게 흔들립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우리 교회에 부임하기 전에 경험했던 그 교회에서의 아픔들이 얼마나 저로 하여금 흔들리게 하는지 모릅니다. 심지어는 목회를 그만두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그렇게 심하게 흔들리게 합니다. 어제 그제 손님이 한 분 찾아오셨습니다. 이 목사님이 저하고 굉장히 친하게 지내시는 분인데, 저는 고향이 남해가 고향이고요. 이 목사님의 고향은 욕지도 안에서도 배 타고 훨씬 더 들어가야 되는 노대가 고향인 분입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은 노대에서 자라면서 어부로 자라셨습니다. 중학교 때까지 아버지 장로님과 함께 배를 운영하면서 고기 잡는 어부로 사시다가 이제 부산으로 나와서 신학을 공부하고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목사님이 2주 전에 큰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뇌출혈이 온 겁니다. 참 감사하게도 그 뇌출혈로 인하여서 생명이 위급하거나 또 장애가 생기거나 하지 않고 무사히 수술을 받으시고 회복이 잘 되셔서 어제 그제 우리 교회에 한번 와보신다고 오신 것입니다. 식사를 같이 하고 앉아서 차를 마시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 목사님이 하는 이야기가 그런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목회를 하면서 단 한 번도 목회에만 전념해서 해보지를 않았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20년 넘게를 목회를 하면서 계속해서 투잡, 쓰리잡을 하면서 가정경제를 위해서 애를 쓰고 힘쓰면서 그렇게 일을 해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흔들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냥 다 내려놓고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그냥 업으로 살아갈까? 그 고민을 한두 번 한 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흔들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다 마찬가지로 흔들리고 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의 갈피를 잡지 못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다윗이라고 달랐을까요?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다윗은 많은 시간 동안, 세월 동안 사울에 의해서 자신의 생명이 위급하게 했던 적이 참으로 많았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얼마나 많은 갈등을 했겠습니까? 내가 이대로 살아야 되나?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맞나? 얼마나 갈등을 많이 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 그렇게 인생 가운데서 갈등하고 흔들릴 때마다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을 선택했더니, 그랬더니 다윗에게 임한 은혜가 그 인생 속에서 흔들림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주어지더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흔들리지 않았다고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이 바로 답이 되어주시고 흔들리는 그 다윗의 인생 속에 하나님이 답을 제시해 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하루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살아갈 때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의 삶이 흔들리지 않는 축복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살아갈 때 하나님을 따라 살았더니 그런 인생 속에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가 마음이 기쁘고 영도 즐거워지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9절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여러분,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보다 앞서가려고 하면 항상 조마조마한 그런 마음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계획하고 준비하고 그 계획들을 실천해 보려고 막 애를 쓰고 안달복달 할 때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 길이 수월하게 평탄하게 내가 계획한 대로 다 열려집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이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인생을 기획하고 계획하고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데, 문제는 내가 계획한 대로 내 힘을 다하고 애를 쓰고 노력을 한다고 해서 그 길이 평탄하게 열려지냐? 그렇지 않다는 게 문제 아니겠습니까? 오히려 내가 그 길을 평탄하게 하기 위해서 온갖 신경을 다 쓰면 우리 마음이 조마조마합니다. 여러 가지를 다 내가 신경 써야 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마음의 여유를 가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기쁨이 생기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런 일들이 반복되다 보면 결국은 마음의 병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앞세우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삶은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그 마음에 기쁨이 있고 그 마음에 즐거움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순간은 우리의 길이 답답한 것 같고 사방이 둘러막힌 것 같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하늘이 열려서 우리의 삶을 바르게 인도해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잠언 기자가 잠언 4장 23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남은 평생에 하나님을 앞세우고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십시다. 그래서 항상 기쁨과 감사가 끊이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이 오늘 본문 속에서 자신이 그렇게 하나님을 앞세우고 하나님을 따랐더니 주어진 은혜가 어떤 것인가? 바로 하나님께서 생명의 길을 자신에게 보여주시고 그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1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바라보시고 나아가십니까? 저와 여러분들, 예수 믿는 사람들 모두를 포함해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우리의 삶은 생명 되시는 주님을 앞에 모시고 따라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름대로 주님을 앞에 모시고 생명의 길을 따라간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살아가지만, 여러분, 그렇게 생명을 주시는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 때 우리의 삶이 늘 형통합니까? 평탄합니까? 문제가 없이, 아무런 문제 없이 그렇게 평안한 삶을 살아가십니까? 항상 우리 앞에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명 되시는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며도 항상 문제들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 문제들이 뭔가 하면 우리 눈에 생명의 주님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놓쳐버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럴 때에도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가 긴가민가라는 그런 느낌이 있을 때, 확신이 들지 않을 때, 그럴 때조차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시편 119편 130절에서 우리의 삶이 그렇게 막막할 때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십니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할렐루야. 시편 119편 105절에서 또한 이렇게도 알려줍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하나님을 등대 삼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놓칠 수가 있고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가 있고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우리가 해야 할 일, 하나님의 말씀을 펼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확인하고 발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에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동행하는 교회에 속한 모든 가족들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 속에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등대 삼고 살아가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고 항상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들, 우리의 자녀손들까지 하나님을 앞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등대 삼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형통케 하시는 그런 축복이 우리 모든 자녀손들에게도 임하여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고달픈 인생살이 속에서 때로는 저희들이 살아갈 길을 놓치고 때로는 저희들이 가지 말아야 할 곳을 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때로는 저희 스스로 우리의 길을 가고자 애쓰고 힘쓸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삶의 등대가 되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믿음이지만 저희들의 믿음이 하나님 아버지를 등대 삼고 그래서 하나님을 앞세우고 그 하나님을 따라가는 인생이 되게 도와 주옵소서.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등대 삼고 살아갈 때 다윗에게 주어졌던 그 크신 은혜들이 오늘 저희 모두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 손들에게 임하여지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때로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놓치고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 그럴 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와 말씀을 등대 삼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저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감사를 드리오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